전에 때 이제 심 후보님 그리고 또 문 후보님도 그 이제 공무원 숫자 늘려야 된다. 그 근거로 드신 통계가 이제 OECD 통계였습니다. OECD에서는 공무원이 21%인데 우리나라가 7.6%밖에 되지 않으니까 훨씬 더 정말로 많이 늘려야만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언론사 팩트체크 보면 그게
공연에 돈만 찾으면 되는 말이야?
아?
틀리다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공연에만 돈만 찾으면 돼?
그러니까 7.6%라는 것에서는 그
다 공유역으로 찾아가야지.
라인 찾아도 돼? 아까 찾아야 돼, 지금?
공기관 그리고 또 그 뭡니까?
어.
민간에 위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빠져 있습니다. 즉 OECD 통계와 그리고 우리나라 통계의 그 기준이 다른데 그걸 그냥 이렇게 비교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틀린 사실에 근거해서 공무원 숫자를 얼마 더 늘려야 된다고 지금 주장하시고 계신데요. 그 부분 어떻게 좀 생각을 바꾸셨습니까?
제가 팩트체크를 자세히 보지는 못했지만 팩트체크에 둘 다 일리가 있다. 이렇게 저는 팩트체크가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게 사립학교 교원들 문제인데요. 선진국들은 교육은 다 공공화돼 있기 때문에 국가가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사립학교 교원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 숫자를 어떻게 포함하느냐, 그것이 큰 어떤 변수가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제가 제시한 숫자가 잘못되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고기 맛이 있어, 그나마?
제가 본 것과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어? 그래?
네.
그 싼 게 샀는데.
그리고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공기관이라든지 또는 그 민간 위탁들은 전부 OECD 거기에서 보면 전부 공무원으로 이렇게 포함이 되지 않습니까? 그건 아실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것이 포함되지 않다 보니까 실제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뭐 제가 이렇게 파악한 그런 내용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다음 질문은 그 여러 가지 그 경제에 있어서 그 기업과 기업가에 대해서는 심 후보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까 네.
기업과 기업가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제 좀 거꾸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도 이제 공무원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와 같은 이런 고용절벽, 그 다음에 수출절벽, 그리고 지금 투자절벽, 이런 상황이 정부 주도로 경제를 이끌어왔기 때문이면은 우리 안 후보님 문제 제기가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지금 이 저성장 그리고 극단적인 빈부사 격차 이런 현실은 지금 안 후보님 말씀한 것처럼 그동안의 새누리당 정권 10년 동안에 민간에게 모든 걸 맡기고 전경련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세금 깎아주고 또 지원해주고 이렇게 맡겼는데 고용이 창출됐습니까? 성장이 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30년 만에 지금 고용절벽에다가 투자 40년 만에 최저고 또 소비도 안 되고 막다른 골목이 왔다 이겁니다. 이럴 때에 정부가 경제 주체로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민간 부분들을 선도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정부 주도 재벌 특혜로 성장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것을 바꿔서 민간 주도 그리고 또 중소기업, 벤처기업들을 육성해서 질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자. 저는 그 생각입니다. 그런데 제가 심후보님께 그 기업과 기업가의 역할에 대해서 사실은 물어본 이유가